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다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안전근무, 안전귀가를 기원합니다. 우리는 어두운 곳에서 근무를 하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조심해야 합니다. 사고나 실수는 늘 같은 일상이 반복되면서 방심할 때 일어나니까 조심들 하시고요. 오늘 꿈자리가 사나웠다거나 뭔가 느낌이 싸하신 분 있으신가요? 음, 없는 걸로 알겠습니다. 그럼 다들 수칙서 가지고 오셨죠? 오늘은 수미씨가 한번 읽어볼까요? 귀신의 집 내부는 A, B, C, D, E 구역으로 총 다섯 구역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A구역은 입구와 가장 가까운 구역이고 E구역은 출구와 가장 가깝습니다. 중간 지점인 C구역에는 비상출구가 있습니다. C구역에서 근무하게 되는 날에는 겁에 질려 비상출구로 나가려는 손님들을 잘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C구역은 겁에 질린 손님들을 안전하게 비상출구까지 안내해야 하므로 이 인 일 조로 근무합니다. 무전기는 상시 소지용 두 개와 근무지 비치용 한 개입니다. 근무지에 비치된 무전기에서 이상한 소리가 흘러나온다면 일 분 이내로 주파수를 바꿔주십시오. 개장 전 매일 시설 점검을 하지만 약식으로 진행되며 상세 점검은 매주 금요일 폐장 후 진행됩니다. 점검을 할 때 마네킹이 진짜 사람과 같이 보이거나 느껴진다면 보안팀에 연락해 주십시오. 어느 나라에서 시체를 귀신의 집에 유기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귀신의 집 특성상 좀비, 귀신 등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손님들이 찾아오곤 합니다. 이들은 평상복을 입은 사람들과 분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C구역에 있는 비상구 등을 자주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비상구 등의 색이 평소와 같은 초록색이라면 안전하지만 초록색이 아닌 빨간색이나 어두운 계열의 색이라면 절대로 그 문으로 손님들을 내보내서는 안 됩니다. 머리를 미친 듯이 흔드는 귀신은 없습니다. 그것을 목격한다면 시선을 피하고 보안팀에게 연락하십시오. 그 후 최대한 빨리 A구역으로 달리십시오. 그들을 목격했다면 비상구로 나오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귀신의 집을 담당하는 직원들은 손님용 통일로를 특별한 사유가 없다면 지나가서는 안 됩니다. 폐장 시간 이후를 포함한 모든 시간에 해당하는 수칙입니다.
지하에는 비품 창고가 있습니다. 지하 이 층까지 있지만 지하 이 층에서 더 내려가는 계단이 있다면 근처에서 문에 빗자루 그림이 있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만약 그림이 보인다면 창고일 것이지만 아니라면 그 자리에서 십 초 안에 다시 일 층으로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가끔 지하 이 층으로 내려간 직원분들이 종종 실종되곤 합니다. 이곳은 이천십육 년 이후 일 인 입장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혼자 들어가려는 손님이 있다면 꼭 막아주십시오. 어떤 상황이 벌어지던 혼자서는 대처하기 어렵습니다. 근무 중 분실물을 찾거나 손님이 분실물을 찾아온다면 일단 보안팀에 보내십시오. 그것이 진짜 분실물인지는 보안팀에서 판단합니다. 절대 분실물 센터로 바로 보내지 마십시오. 모형 점검 중 만약 전날과 다른 부분이 있다면 보안팀에게 알리십시오. 일반적인 모형은 스스로 움직이지 않으며 손님분들은 그것을 만질 수 없는 위치로 지나다닙니다. 이 구역의 근무 투입 전 손전등과 소금을 드립니다. 그 손전등으로 나오는 손님 한 명 한 명을 관찰해 주십시오. 평범한 사람이라면 손전등에 의해서 그림자가 생길 것입니다. 만약 그림자가 안 생기는 손님이 계시다면 그의 등 뒤로 소금을 뿌려주십시오. 모든 직원들은 손님을 절대로 만지거나 건드릴 수 없습니다. 이를 어긴다면 즉각 퇴사 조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어떤 손님이건 무슨 이유건 절대로 손으로 만지지 마십시오. 귀신의 집 내부에는 실제 불은 없습니다. 관상용 가짜 불을 사용하고 있어 화상 환자는 나올 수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안전상의 이유로 진짜 불을 사용하지 않고 있으며 가짜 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귀신의 집 특성상 내부의 비명소리가 많이 들립니다. 만일 특정 비명소리가 일정 간격으로 들린다면 즉시 비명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지시길 바랍니다. 어느 날 갑자기 손님들이 여러분을 눈치채지 못하더라도 크게 걱정하지 마십시오. 귀신의 집이라는 곳에서 수월하게 일하기 위해 여러분의 내면과 외면이 진화한 것입니다. 그저 그들을 건드려서 이동 경로를 알려주십시오. 손님들이 갈 수 없는 방향으로 누군가가 지나간 흔적이 보인다면 그 흔적을 빠르게 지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남긴 흔적으로 다른 이들까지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인형의 전선이 제대로 연결되어 있지 않거나 오작동을 일으키는 인형의 전선을 빼야 할 수 있습니다. 양쪽 어깨 혹은 발 뒷부분에 연결 부위가 있습니다. 만약 연결 부위가 보이지 않는다면 최대한 신속하게 빠져나가 선임 근무자에게 연락하십시오. 입구와 출구, 비상출구에는 항상 손님들의 수를 재고 있으며 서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서로 수가 맞지 않는다면 이를 보안팀에게 알리고 C구역 비상출구를 확인해 주십시오. D구역에서 근무하던 도중 어떤 소리가 들릴 수 있습니다. 만약 무언가가 타는 소리라면 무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는 손님분들에게도 안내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모종의 사건이 발생한 이후로 직원들과 손님분들이 소리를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 손님분들이 출구가 바로 앞에 있지만 나가려고 하지 않고 되려 다시 돌아가려 한다면 그 손님은 무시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손님은 아주 전부터 이곳에서 자주 목격되던 자입니다. 귀신의 집을 나오면 기념품을 살 수 있는 코너가 있습니다. 기념품을 진열 중 당신을 위하여라는 책은 보이는 즉시 수거하여 소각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근처 골동품점에서도 발견되고 있는 카피본입니다. 마지막으로 C구역 비상등의 색깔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와 관련된 수칙은 무시하십시오. 가장 중요한 점은 손님과 직원 여러분들에게 다른 선택지가 존재하는가입니다.